예, 오늘 제목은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우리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겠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해야 되고 또 판단을 해야 될 일도 많습니다. 또 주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의 길인가, 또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내가 해야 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모두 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려운 상황을 기회로 만들고 오히려 도약의 발판으로도 삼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험이나 시련을 당할 때는 더더욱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좀 남달리 다른 사람보다 약간 더 지혜가 있어 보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경험을 많이 거듭해서 좀 더 지혜가 있어 보이지만은 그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 지혜가 그렇게 좀 타고나거나 경험적으로 얻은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은 오늘 본문에 말씀해 주시듯이 우리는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야고보서가 우리 신앙의 실천적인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바로 지난주에 첫 번째 주제는 시련과 시험의 문제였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시험과 시련의 문제, 그것을 다뤘는데 오늘 두 번째로 다루는 것은 우리 삶 속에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 지혜를 하나님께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 성경이 보니까 너무 우리 현실에 하나님이 우리의 사정을 잘 아시고 말씀을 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이 세계는 하나님께서 그의 지혜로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 지으신 세계 만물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실 때도 이 구원 속에도 구원하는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방식 속에 대단한 하나님의 그 지혜가 거기에 있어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하나씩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혜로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잠언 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지식으로 해양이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이 천지와 이 만물, 또 우주, 또 이 지구 환경 이런 것들을 다 만드시는 그 원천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가 많지 않습니까? 예. 어, 사람은 물 없이 살 수 없고 동물과 식물도 물이 있어야지 신진대사를 할 수 있는데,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이 낮은 데로 다 흘러서 결국 바다로 다 가버립니다. 예. 그래서 물은 다 결국 낮은 곳으로 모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열을 받으면 물이 증발해서 하늘로 오르게 하시고, 이것이 구름으로 떠다니다가 적당한 때 적당한 조건에서 땅에 다시 쏟아붓게 하셔서 이 세상 위에 골고루 다시 물이 생명의 그런 생명수의 역할을 해서 이 식물들을 살게 하고 또 동물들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지 않습니까? 이 지구에, 지구는 해를 보면서 해를 돌면서 빛을 받는데 말이죠. 이게 자전을 하면서 또 빙글빙글 돌아서 골고루 골고루 이 빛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열과 빛을 골고루 받아서 이 지구 전체가 다 온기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달이 지구를 돌면서 바닷물을 당겼다가 놓았다가 당겼다가 놓았다가 이렇게 하면서요, 바다의 물결이 출렁이게 되고, 그리고 또 땅과 바다에 그 받는 햇볕의 양이 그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이 온도의 차이가 생기고, 그래서 이 바람이 한쪽으로 어, 불, 이쪽으로 불었다가 또 밤에는 저쪽으로 불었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 공기가 어, 순환을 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어, 섭리를 하셨어요. 식물과 동물들은 서로 어, 하나는 산소를 뿜어주고 하나는 이산화탄소를 뿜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어, 서로 어, 교류를 하고 사실은 어, 공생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식물들은 씨앗을 퍼뜨려서 생명을 이어가고 또 번성을 하는데, 아, 식물들은 어, 맛있는 그런 과일들을 어, 만들어서요, 그 안에 어, 씨앗을 담아서 어, 동물들이 뭐 새나 동물이나 또 사람이 어, 먹어서 말이죠. 그걸 어, 좋아서 먹으면은 그 안에 들어와서 에, 이것이 나중에 동물이 씨앗을 시, 어, 이게 운반해 가지고 가서 다른 곳에서 어, 배설을 하면은 그 자리에서 어, 거름을 받고 이 씨앗이 자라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식물이 발이 없어도 어, 자신을 어, 퍼뜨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오묘하게 하나하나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벌들은 필요한 꿀을 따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 꽃이 그 수정을 하도록 그렇게 그 꽃 수, 그 꽃가루가 벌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꽃은 그래서 또 열매를 맺습니다. 꿀을 주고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참 오묘한 지혜가 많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온다면 우리의 삶 속에도 아주 조화롭고 아주 짜임새 있고 아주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를 구원하시는데도 하나님의 그 지혜가 나타나 있어요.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능히, 아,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방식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세전부터 감췄던 그분이 오셔서 이 인류를 타락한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오묘한 그 구원의 방법 속에 우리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말이죠, 바로 지혜의 화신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는 현장에서 잡힌 여자가 있습니다. 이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와서 돌로 쳐 죽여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묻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 상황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올무를 놓으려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법으로는 그것으로 사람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사사롭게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유대인의 법에는 간음을 한 사람은 돌로 맞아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 와서 예수님이 여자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했을 때 예수님이 만약에 돌로 쳐 죽여라 이러면 로마법에 걸려서 로마법으로 예수님을 걸고 넘어질 것입니다. 또 만약에 예수님이 죽이지 말라 이러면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또 걸고 넘어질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런 덫을 놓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우신 예수님께서 이 뜻에 걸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어요. 그렇게 말씀하심으로써 그 사람들이 자기를 돌아보게 하고 예수님을 올무에 넣으려고 했던 그런 비열한 자기들의 동기도 생각되고 자기들의 지나간 죄도 생각되고 그리고 그 여자를 칠 자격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하나하나 그 자리를 떠났어요. 이 여자가 죽지 않게 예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올무에도 걸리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그 여자를 살려주시고 그 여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그 여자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한꺼번에 정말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바로 지혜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면 우리의 삶 속에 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잠언 일 장 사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준다. 잠언과 같은 성경은 특별히 지혜를 얻기 원하는 사람은 많이 봐야 될 성경입니다. 그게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모든 성경이 다 지혜를 주지만은 여기에 지혜를 주기 위해서 말씀한다 그랬어요. 이 잠언을 기록한 것은 솔로몬인데 솔로몬의 아버지가 다윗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어, 깊게 들여다보다 보면 솔로몬도 정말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지혜로운 사람이었지만은 어, 이 아들을 가르친 이 다윗이 어, 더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에게 지혜가 중요하다는 것을 늘 가르쳐준 것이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칠 절에 보면 어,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그렇게 가르쳤다고 돼 있어요. 예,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어라. 자기 아버지가 늘 자기에게 이렇게 가르쳤다. 예, 사 장 앞에 육 절에 보면 자기 아버지가 자기한테 이렇게 가르쳤다. 이렇게 솔로몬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살아갈 때 말이죠. 어, 그 살아갈 어, 삶 속에 어떻게 지혜로웠는가 하는 것이 어, 사무엘상 십팔 장에 보면 많이 기록이 돼 있어요. 어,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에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그랬어요. 사울이 그로 군대 장관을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이 지혜로운 사람은, 어, 지혜로운 사람은 어, 높임을 받게 되고 인정을 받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십팔 장 삼십 절에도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나오면 그들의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 이름이 심히 존중이 되니라. 그 지혜로운 사람은 존경과 명예를 얻게 된다는 거죠. 다윗의 삶 속에는 지혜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처세술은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는 이런 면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잠언을 비롯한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의식을 하고 그 앞에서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서 살아가면서 그 삶이 형통하게 되고 성공하게 되는 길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면서요, 지혜로운 삶을 삶으로 그의 삶에는 많은 성공이 있었다는 겁니다. 전도서 십 장 십 절에도 아주 흥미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무딘 철 연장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그랬어요. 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연장의 날을 말해 도끼를 생각하면 도끼의 날을 어, 갈지 않고 무딘 채로 나무를 찍으면은 어, 힘은 많이 드는데, 힘은 정말 많이 드는데 이 나무 하나 쓰러뜨려서 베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아주 고생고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마음은 급하지만은 예, 예, 바로 나무를 찍지 않고 말이죠. 어, 지혜로운 사람은 그 도끼 날을 어, 수, 그, 어, 열심히 가는 겁니다. 예, 시간을 투자해서 도끼의 날을 아주 예리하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끼를 휘둘러서 나무를 찍으면은 어, 그냥 처음부터 막 찍었던 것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에 말이죠. 예, 이 나무가 어, 찍혀서 나무를 할 수가 있다, 나무를 벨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지혜로운 길을 어, 찾지 못하는 겁니다. 당장 그냥 급하니까 어, 지게 지고 나르기만 하지 어, 길을 좀 넓히고 그 다음에 수레를 어, 바퀴를 만들어서 굴리면은 힘도 덜 들고 훨씬 많은 것을 쉽게 이제는 할 수 있는데 그 당장에 길 닦을 생각을 하지 않고 말이죠. 예, 바로 그냥 지고 날라서 금방은 편하지만은 계속 고생을 합니다. 예. 또 물에 물동이를 어, 직접 퍼서 한, 어, 한 바게스씩 퍼서 날라서 말이죠. 그렇게 물을 나르면 평생 어, 수고로움이 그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수고롭지만은 물이 흘러가는 도랑을 파거나 관을 만들어서 물길을 만든 다음에 바로 그 물이 있는 저수지나 샘에서 그 물길로 물이 나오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힘이 안 들 뿐 아니라 훨씬 더 물을 잘 댈 수 있는 그런 것도 하나하나에 다 사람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지혜를 특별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 큰 복음은 좋은 소식인데 오늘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신다 말이에요. 반드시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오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구하라고 말씀하시고 구하는 자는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예. 어, 약속이 이렇습니다. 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그래서 모든 사람, 예. 남녀노소 빈부귀천 학식 유무를 떠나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지혜 주신다 말이죠. 그리고 후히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꾸짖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우리 사람 사이에서는 구하고 얻는 데 있어서 한계가 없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주면은 준 사람은 자기께 줄어들 거예요. 예. 물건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식이나 기술을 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주면은 그 사람이 능력을 갖게 되면 자기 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져요. 그래서 이 지식이나 기술을 주는 것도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지혜를 구하면은 지혜를 후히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또 꾸짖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꾸짖는다는 말은 불쾌하게 여긴다, 또 거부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절대로 불쾌하게 여기지 않고 거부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 내가 지혜를 이렇게 구하고 이렇게 중요한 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어, 뻔뻔하다고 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욕심이 많다고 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화내지 않겠나? 아, 이런 염려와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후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요, 예. 이 지혜 주실 것에 대해서 믿으라는 믿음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그랬어요. 믿음으로 구하라 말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어요. 우리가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지혜를 찾고 지혜의 문을 두드려서 우리 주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지혜를 발견하고 지혜의 문이 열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성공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세상의 지혜하고 비교할 수 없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지혜가 온다면은 우리 보기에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해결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보다 초월적이고 높지 않겠습니까? 생각하지 않은 곳에 하나님의 해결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 사람들에게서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사람들의 지혜로운 그런 상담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그런 것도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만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지혜와 관련해서 사람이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길 때 이게 문제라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전에 주신 명철이 좀 있어서 잘한 일이 있을지라도 그거 믿고 자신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뢰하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는 어리석은 자라고 잠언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성경에 보면은 성공한 사람이 위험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성공을 했습니다. 아주 어려운 처지에 있다가 자수성가를 하고 그래서 아주 많은 것을 얻고 높은 지혜에 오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제일 나중에 지혜가 없는 사람이 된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의 말도 듣지 않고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자기가 다 유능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해서 이제까지 성공했다고 믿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제일 나중에 지혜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지혜를 받아서 우리가 혹시 성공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늘 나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반드시 주신다고 어, 말씀을 했습니다. 그 제일 진정한 참지혜는 늘 하나님의 지혜를 새롭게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하나님이 새롭게 주실 그 지혜를 바라고 구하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어, 의심치 말라 그랬어요. 의심하고 하나님께서 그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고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얻기를 기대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지했더니 바다를 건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님께서 오라는 말씀을 하니까 그 말씀을 의지하니까 바다 위든지 뭐든지 그냥 걸어갈 수가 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베드로가 바람과 파도를 보고 마음에 두려움을 갖고 그 약속을 의심을 했습니다. 의심을 할 때 베드로의 몸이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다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의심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는 것에 큰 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니까 말이죠. 환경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주님을 쳐다보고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의 약속을 의지하고 나가면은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역사할 텐데, 그 주님께 주목하지 않고 주님께 주목하는 대신에 환경을 들여다보고 그 감각을 의지하니까 믿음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나온 가장 그 최신 그 우주 물리학, 예, 이 천체와 우주를 연구하는 그 학자의 강의를 한번 들어봤어요. 예, 그런데 최고 지금 세계 최고 첨단의 예, 이 우주 천체 물리학입니다. 예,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이 우주에는 말이죠, 과학적으로 우리 물리학적으로 우리 인간이 관찰하고 파악할 수 있는 물질이 이 전체 우주의 사 퍼센트라는 거예요. 사 퍼센트. 그러면은 또 뭐가 있느냐 하면은 그것보다 여섯 배 내지 일곱 배 되는 것이 어, 이 어, 학자들이 암흑 물질이라고 이름을 붙인 물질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물리학으로는 어, 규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 우주에는 암흑 물질이 한 이십사 퍼센트 이상, 이 우주 전체 이십사 퍼센트 이상은 암흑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에 한 칠십 퍼센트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그것은 물질도 아니고 어떤 에너지인데 그것도 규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암흑 에너지라고 또 부르는 것이 칠십 퍼센트가 우주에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우주에 존재하는 것은 암흑 에너지 칠십 퍼센트, 암흑 물질 이십사 퍼센트 좀 이상, 그리고 우리가 아는 물질 사 퍼센트가 이 우주를 이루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알기는 아는데 모르는 게 더 많다. 그게 그 학자의 설명이었어요. 우리가 아는 세계는 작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가 만질 수 있고 우리가 아는 세계는 굉장히 작은 세계인데, 중요한 것은 이 암흑 물질이나 암흑 에너지 같이 우리 인간이 지금 파악할 수 없는 그, 어, 존재들이 우리 보이는 이 세계를 어, 절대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 세계, 어, 생성되는 것이나 또 변화되는 것이나 이런 데 있어서 이런 다른 것들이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세상 학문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저 멀리 태양계 밖에까지 인공위성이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우주선이 날아가서 말이죠. 저 태양계 거의 끝까지 날아갈 정도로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되어도 우리 인간이 이 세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이렇게 적고, 이 세계는 우리가 모르는 신비한 것들이 어, 우리 인간이 파악할 수 없는 것들이 가득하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보고 듣고 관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을 우리가 전부로 생각하고 거기에 좌우되는 사람이 되면은 우리가 베드로와 같이 바다에 빠져들어가는 그런 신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서는 우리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는다. 어떻게 하면 믿음을 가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도록 그 말씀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오늘 예를 들면 이 말씀이 지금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혜를 주시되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나님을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시고 그 하나님을 믿음의 마음으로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너무나 부요하시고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기꺼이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시고 지혜를 얻어서 성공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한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의 작은 지혜, 이 작은 지혜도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감사한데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지혜로 늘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믿음도 갖게 해주셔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의심치 않고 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서 우리 지혜 받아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려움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우리 앞에 있는 우리의 사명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